누구와 상담하나 제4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즉 3부까지 해서 우리가 아버지와 하나 되면은 모든 문제가 다 해결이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아버지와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시고 처녀에서 태어나셨기 때문에 나와 내 아버지는 하나다. 그렇죠. 예수님의 생명 성령이고 하나님 생명 성령 아닙니까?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돌로 쳐서 죽이려고 그랬던 거예요. 내가 사람으로서 자기 자신을 하나님으로 만들으니까 예수께서 스톱! <laughs> 너희 율법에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기록한 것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하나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성경을 깨뜨리지는 못하느니라. 요게 요한복음 10장 30절서부터 31절, 32절, 34절, 35절까지 내려가는 스토리거든요. 야, 아버지 하나 되고 우리가 신이 되네, 이렇게 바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 어떻게 그렇게 되냐 이렇게 이제 <laughs> 갑자기 고민이 생기지 않았겠어요? 예수께서 37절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아버지의 일을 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않더라도 그 일들을 믿으라. 그리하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예. 아버지와 하나 되면 누가 일하신다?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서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아버지 하나 되면은 첫째 신이 되고 둘째 아버지께서 일을 한다는 거예요. 왜? 우리는 육체로 태어났으니까 육체가 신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laughs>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을 받는 순간 육체는 죽었죠. 우리는 죽은 거예요. 우리는 없어진 거예요. 없어졌어, 없어졌어. 우리라는 개념이 없어진 거예요. 우리가 성령의 영이 우리 안에도 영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와 하나 되면은 결국 아버지 왜 어떻게 하나 됩니까? 우리 생명이 성령이잖아요. 성령 받았으니까. 그러면 우리 생명 성령, 아버지의 생명 성령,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또 우리 생명 성령, 성령이 아버지 생명이니까 우리가 또 아버지 안에 계시거든요. 그래서 요한복음 6장 56절에서부터 제가 몇 개 말씀드릴게요. 나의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마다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리라. 요한복음 14장 20절 그날이 오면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되리라. 요한복음 17장 21절 이것은 그들로 모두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우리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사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세상이 믿게 하소서. 요한복음 17장 23절 내가 그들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에 이것은 그들이 하나 안에서 완전하게 하려 함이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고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나이다. 즉 서로 서로 안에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왜 그것이 가능하냐? 로마서 8장 9절 하나님의 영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가 육체 안에 거하지 아니하고 어디에 있다? 성령 안에 거하느니라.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하는 거예요. 아버지와 예수님이 성령님이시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것이 아니니라. 신이 아니면 <laughs> 기독교인이 아니다. 그런 얘기죠.
저는 인간인데요, 기독교인인데 그거 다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예, 인간은 다 거짓말쟁이다. 로마서 3장 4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 아버지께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요한복음 14장 10절 11절에 내가 말하는 것은 다 아버지께서 주시는 말이지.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있는 것을 믿어. 그렇지 않거든 그 일들로 믿으라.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즉 아버지께서 내 안에서 말씀 주시고 일하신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2장 49절 50절 내가 하는 말들과 이르는 말들은 내가 하는 말이 하나도 없지. 아버지께서 다 주시는 말만 하는 거야. 그리고 그 말씀이 명령이고 영원한 생명이지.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다? 아, 아버지께서 일하시고 말씀하시네. 그러니까 우리 육체는 이미 죽었으니까 <laughs> 육체가 일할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있어요? 아, 예수님이니까 그렇죠. 아니죠. 빌립보서 2장 13절이 있어요. 예. 우리 안에서 뜻하시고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이것이 그의 선한 즐거움이라. 오, 일하시네요. 그럼 말씀을 안 주세요? 말씀도 주시죠. 요한복음 14장 26절 위로자께서 너희에게 오시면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님 그분께서 너희를 가르치시고 내가 말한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하시라. 요한복음 16장 13절 진리의 영께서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를 진리로 인도하리니 그가 스스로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들으실 것만을 말씀하시며 앞으로 일어날 일도 보이시리라. 우리에게도 말씀 다 주시는 거예요. 말씀 주시고 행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무슨 일을 행하십니까? 예, 성령님이 열매를 가져오죠. 사랑, 기쁨, 평강, 믿음, 선함, 또 친절, 온유, 인내, 절제 다 우리한테 가져오죠. 우리가 성령님이니까 영이니까 아버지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하고 거룩하고 의롭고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파워를 가지고 순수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왕국이 건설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모든 것을 다 주시는 거예요. 한번 살아보세요. <laughs> 이거 가지려고 하네요. 인간들 서로 막 가지려고 뭐 negative gearing 집 사러 다니고 땅 사러 요새 다 망했지만 그렇게 다 뭘 자꾸 가지려고 <laughs> 우리는 이미 가졌으니까 그냥 관리하는 입장이에요. 그거 가지고 다 죽으면 가지고 들어갑니까? 못 들어가요. 그리고 모든 문제 다 해결해 버렸어요. 육체와 함께 다 쓸어버린 거예요. 죄의식, 수치심 <laughs> 없지요. 우리는 왜? 그거 인간이었을 때 육체가 진 거거든요. 육체 아예 십자가에 땅땅땅 못 박아 죽여버렸거든요. 처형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예요? 극단적인 선택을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자, 보세요. 육체로부터 완전히 해방됐잖아요. 세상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됐거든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7장 16절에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너희는 땅에서 났고 나는 하늘에서 났고 너희는 세상에 속하고 나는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느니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인간에서 신의 차원으로 싹 넘어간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주어야 되냐? 자, 누구한테 가야 됩니까? 상담하러? 인간한테 가요? 예. 끝은 꼭 인간으로 끝나는 거예요. 인간이기 때문에 인생을 이렇게 이렇게 살아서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건 잘못된 거고 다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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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인간으로 딱 끝나요. 그리고 거기서 상담받고 상담받을 땐 그럴 것 같은데 <laughs> 나와서 살아보면 어떻습니까? 그거 몰라서 그렇게 살아요? 인간이니까 그렇게 사는 거예요. 육체니까 그거를 못 벗어나는 거예요. 이게 컵에 이렇게 물이 차면은 처음엔 조금씩 조금씩 쌓이다 결국 다 차면 넘치지 않습니까? 결국 그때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laughs> 신이 되면 그 컵 다 버리고 이제 영으로 살아가지 않습니까? 영으로 살아가니까 아버지처럼 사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그렇게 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하는 남편, 부인, 자식들, 또 친구들, 또 직장 동료들 무엇을 줘야 돼요? 예, 성령님을 주시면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셨어요? 제가 어제 실수를 했지만 요한복음 7장 39절에 예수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기에 그들에게 성령님이 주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죽지 않으셨죠. <laughs> 제가 또 말 실수를 하네요. 죽으신 게 아니죠. 예수님 죽으실 수가 없죠. 영이신데 어떻게 죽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영광을 받으셨다. 또 떠나셨다. 십자가에 달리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기에 그들에게 성령님이 주어지지 아니하였더라. 그것이 요한복음 7장 39절이고 요한복음 <laughs> 16장 7절에 제자들에게 진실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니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위로자께서 즉 성령님께서 너희에게 오시지 아니하시리라. 내가 떠나가면 위로자를 너희에게 보내리라. 위로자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위로자가 성령이 들어오면 성령께서 뭐다? 다 해결하시는 거예요. 육체 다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죽었으니까. 또 성령께서 성령의 9가지 열매와 아버지처럼 완전하게 또 거룩하게 다 모든 것을 해결하시면서 살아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뭐다? 이제 인간 아니다. 죄 짓고 수치심을 느끼던 인간은 어떻게 됐다? 죽었다. 이제는 우리는 <laughs> 영이다. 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산자죠. 이제 하나님 생명 받았으니까. 두 번째, 하나님의 자식이니까 신의 자식, 신이잖아요. 또 하나님의 빛이니까 빛의 자식은 빛이죠. 또 영의 자식이니까 영이고, 또 뭡니까? 하나 빠졌네요. 낚시꾼이죠. 예, 낚시꾼. 예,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성령을 줌으로 인해서 세상의 빛이 되어서 예수님께서 그러셨잖아요. 예, 요한복음 9장 5절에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은 내가 세상의 빛이라. 마태복음 5장 14절에 너희가 이제 세상의 빛이라. 도시는 산 위에 있나니. 그렇죠? 산 위에서 다 빛을 주면서 너희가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빛의 자녀가 되리라. 요한복음 12장 36절 또 그 창녀에게 말씀하셨죠. 그 창녀 정죄하고 나서 8장 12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빛에 있을 동안에 빛에 다녀라. 그러면 너희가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빛이고 영이고 신이고 산자고 다 거룩한 또 어부들. <laughs> 자, 오늘 장시간 또 말씀드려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낚시터에 나가서 다 상담해 주세요. 인간으로 살지 말고 성령을 받아서 신으로 살게 하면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됩니다. 자, 낚시법은 뭐다? 성령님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전하는 어부들로 오늘도 고기 많이 낚으세요. 감사합니다.